자, 빨리 갑시다. 이번 판에는 리븐합니다. 아, 골드 구독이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 오늘은 또 대깨 리븐 이번에 대폭 버프가 됐죠. 라이엇이 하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할게요. 근데 골드 구독이 뜨면 안 좋아. 리븐 덱은 아이템이 적게 나오고 골드가 안 나오는 판, 가난한 판에서 좋은데. 하지만 뭐 리븐 삼성만 빨리 뜬다면은 괜찮아. 경량급 괜찮긴 한데, 아 진짜 리븐 할게. 아이씨 안되겠다. 사람들이 하도 의심하니까. 오케이, 나 파동이 결심했어. 무조건 리븐이야. 스테락을 하나 만들게요. 이러면 리븐을 할 때 좋은 상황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이타시 문장이 뜬다. 아니면 난동꾼 전용 중간체 체력 차는 거 뜬다. 그러고 초반에 이야기꾼이 빨리 갖춰진다. 3 이야기꾼 플러스 난동꾼 플러스 리븐이 빨리 떴다. 아니면 사난동이 빨리 갖춰져서 트럭이 가능하다. 그때 진짜 좋거든. 근데 물론 지금은 그런 상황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저 가능합니다. 믿어보세요. 오케이, 조자 좋아. 저격 배치까지 싹 가능. 아, 근데 생각보다 오른 아이템이 진짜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게임이. 오른 아이템 많이 하고 싶은데. 이번 오늘 일곱 번째 판이죠. 처음으로 리븐을 할 만한 상황이에요. 경량급에다가 <laughs> 리븐은 영작이긴 하지만 3연승까지 가져갔다는 게. 에라이. 화내지 않습니다. 리븐 나왔다. 오케이! 드디어 왔다, 리븐 덱. 싹 다 정리. 이게 초반에 산한동이 뜨면 진짜 강해. 아니 이번 판은 진짜 리븐 PS 보여요? 원래 피해량이 150%였어요. 190으로 버프를 한 거야. 말이 다양하고. 리븐에 아까 말했던 대로 이제 피바라기 블루 거결도 넣어서 풀템 만들고 그 다음에 태블만 구원 쪽 만들면 됩니다. 이 타이밍에 세나 이성은 조금 치사한 게 아닌가. 오 좋아. 이코. 오 사일러스. 이코 하자. <laughs> 이코 챔피언 하나는 줘야지. 이타시 받을게요. 이코 챔피언 하나도 안 주면 어떡해. 리븐 파러스 사이려. 어허이. 자, 이러면은 원래는 템을 줄 데가 없는데 AP템 뜨면 뭐 소라카 주고 하는데 모렐로나 사일러스가 떴기 때문에 또 템이 남으면은 사일러스를 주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 뭐 갈리오 떴으면 또 갈리오한테 방템 줄 수 있겠지만 이것도 나쁘지 않죠. 오, 리븐 보여? 폭력적인 리븐? 보이냐고. 봐! 두 눈 크게 뜨고 버프된 리븐을 한번 봐보란 말이야. 설마 기대 안 하는데 블루까지 나오나요? 라이엇 본사로 뽀뽀하러 갑니다. 거부 확인.
아, 사일러스 페어. 어때 근데 이렇게 2코가 안 나올 수 있지? 자, 이거 아싸리 육난동을 빨리 맞추는 것도 맛있을 듯? 어? 아까랑 똑같네. 아까랑 똑같은데 아까 거기랑 똑같이 세나 이성을 찍고 구인수를 집어놨네? 뭐야? 뭐야 이 불합리한 그런 느낌. 아무무 이성 있네요. 게임이 왜 이래요? 내가 진짜 끄노 안 먹거든? 진짜 진짜 안 먹는데 이번 판 먹을게. 이 덱은 그니까 2코 삼성을 볼게 리븐밖에 없어가지고. 근데 어떡해 2코가 이렇게 안 나와. 진짜 거짓말처럼 2코 챔피언이 하나도 안 뜨고 있네. 아니 사일러스! 뭐야 이게. 이럴 거면 피바거결 집어넣고 사일러스 넣었지. 어이가 없네. 와, 여기도 알로 씨, 왜 이렇게 다른 덱이 비슷비슷하냐? 아, 뭔 리븐을 팔아요. 어차피 스테락이라 가지고 안 맞아 아이템도. 끄누도 먹었잖아. 리븐 4장만 찾으면 돼. 4-2, 4-23까지 리븐 4장만 자연빵으로 나와가지고 돈 아껴서 레벨업 밀면 돼요. 아, 근데 좀 리븐 세죠? 빨리 대답해. 대답. 왔다. 전설의 피바 거결 블루에서 이제 거결을 스테락으로 바꾼 완성됐습니다. 자,
네가 악랄하다고? 어디 제대로 한번 보여줘.
이게 왜 블루가 좋냐. 원래 블루 쇼진을 넣어야 평공인데 리븐은 어차피 한 대 맞아서 마나 5가 차거든. 그래서 평공이 무조건 웬만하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거. 아, 챔피언 교환이야. 참고로 5라운드예요. 5라운드. 없어졌네. 뭐야, 없어진 거야? 아까 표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근데 이거 배치해서 빼긴 해야겠다. 근데 오히려 좋아. 맞아서 마나 채우는 거 오히려 좋아. 보이지? 리븐의 폭력성. 블루 리븐 마치 like 쿨탱탱, 마치 like 더샤이. 이거야. 리븐 삼성 확정이요. 이거 바로 레벨업 쳐가지고 육난동 맞출게요. 탐켄치 찾아가지고. 그러니까 리븐 덱 목표는 우승을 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이걸로 피관리와 트럭을 몰아서 레벨업을 해서 고value로 바꿔가지고 준우승 하는 게 목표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혹시 오해를 하는 게, 아, 이걸로 우승 안 돼요, 쓰레기 아닌가요 하는데, 원래 우승할 생각이 미안하지만 없었습니다. 응? 그거는 오해하시는 거예요. 원래 리븐은 이게 맞아. <laughs> 아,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리븐은 이게 진짜 맞긴 해. 자, 연승 달려주면서 이대로면은 쭉 레벨업만 누르면 되죠.
자, 땀 하나만, 땀 하나만. 딱 덜도 말고 덜도 말고 땀 하나만 찾고 갈게요. 땀 하나만. 근데 리븐 삼성 나왔는데? 이야, 이걸로 이제 또 레벨업만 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화나지? 이렇게 잘 될 거라고 생각할 줄 몰랐는데 리븐이 이렇게 좋은 거 보니까 좀 화나지? 열불 날 거야. 맞아, 세상에 나쁜 덱은 없어. 사람들, 그치? 이렇게 평공 써주면서 라이엇 공식 인증. 안 되면 라이엇 고소. <laughs> 라이엇 과대 광고로 고소해야 돼. 아, 네. 다음 또 증강체가 중요하긴 하다. 그러니까 증강체에서 이타심이나 난독구 문장 나와서 8난독 나오거나 하면 우승까지 가능해요, 지금 상황에서. 근데 안 좋은 거 나온다? 그럼 2등 3등 하면 돼. 자, 일단 하나 망했어. 일단 망했어. 자, 일단 근위대 굴려봐. 자, 일단 체육 친구 나가. 응, 대장간. 나 요행을 바라지 않는 남자. 정정당당하게 실력으로 이기겠다. 그냥 먼저 바드한테 맞아. 바드한테 맞아도 되거든? 그냥 맞으면서 마나 채워. 왜냐면은 오히려 좋아. 이거 피흡이 되거든. 그리고 이타심이 입힌 피해의 15%만큼 가장 체력이 낮은 아군의 체력을 회복시켜. 그러면서 유지력이 또 올라가. 어때? 미쳤잖아. 그죠? 근데 라칸이랑 이렐 넣으면 돼요. 렙업 쭉 달려가지고. 근데 복제기 하나가 남는데 그냥 탐켄치 이성 빨리 찍는데 쓰는 거 말고는 딱히 쓸 데가 없을 듯. 여기 보세요. 피해량 보시고요. 지금 리븐 딜량 7000 넘어갔죠? 받은 피해량 보세요. 6000을 맞았습니다. 실드 보세요. 회복을 6000 했어요. 알룬 정도는 체급으로 뚫는 남자? 무섭지 않냐고요. 빨리 대답. 대답. 아이템 뭐 이렇게밖에 안 남아있냐? 귀인을 어떻게 못 섞나? 그러니까 이 타이밍이 약간 붕 뜨긴 해. 이 타이밍이 살짝 붕 뜨는 느낌인데? 연우는 대천사용으로 아껴놔야 될 것 같은데? 그건 만들 아이템이 가고일밖에 없다. 가고일 그거 하나 써서 저기 아트로 그 뭐였죠? 와, 근데 이렇게 나와도 세다 사일. 뭔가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아쉽다. 증강체만 조금만 잘 나왔으면 이거 이겼다. 인정? 라이엇 공식 개발자가 좋다 했는데.
이거 다음 턴에 렙업 쳐서 잠깐 귀인을 넣자. 그럼 돼. 난동은 근데 구원이 맞돌이긴 해. 이런 마지막이 수맹 구심 정손인데 정손을 하나 만드는 게 뒷라인 쪽으로 괜찮으려나? 어차피 추가되는 게 라칸이랑 이렐이란 말이야. 이렐 정손 아니면 라칸 수맹 쪽. 자, 여기서 혹시 오해하실 분 있어요? 지는 게 당연합니다. 여러분, 이거 이기면은 밸런스가 안 맞는 거죠. 기분 좋아. 난 오히려 슬슬 맞고 싶었어. 난 딱 레벨업 쳐서 딱 요렇게 잠깐 이렇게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귀인이 의미가 없다뇨. 40킵으로 일단 한번 버틸 수가 있잖아. 어째서 의미가 없습니까? 40킵으로 한번 버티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는 거야. 예? 이렇게 버텨야 렙업을 할 거 아니에요. 아니, reroll을 칠 거 아니에요. 지금 당장에 reroll 치잖아? 그럼 돈이 말라서 사코 삼성이나 이렐 2성 못 찍을 수 있어. 그런 의미에서 괜찮아요. 나 이거 지고 싶었어. 좋아.
공감이 결여된 예술아.
잠깐 쓰는 거야, 잠깐.
좋아.
예, 오해하시는 거죠. 이건 무조건 순방입니다만. 순방 확정입니다만. 순방 못한다. 이거는 음해 세력들의 그런 거지. 이제 부족한 반각을 리븐이 앞라인 뚫기 빡셌잖아. 리븐 추가됐잖아. 아예 이렐 추가됐잖아. 이제 더 앞라인 잘 뚫을 수 있는 거야. 병사 두 마리 소환? 정말 화가 나는군. 하지만 내 앞라인 다 뚫었죠, 상대방 거. 그렇죠? 그래서 딱 구인수 하나만 딱 이렐리아에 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은데. 나이스. 이렇게 구려. 이건 애쉬한테 맞는 게 맞은 것 같아. 애쉬한테 맞아야 돼 그냥. 맞고 가 그냥. 아, 도망갔네. 요 녀석 똑똑한 녀석이야. 맞으면 진다는 거 알고 있어. 똑똑해. 아, 그래도 바로 선 타겟팅 안 당함. Good. 리산드라 빨리 잘랐다. 좋았다. 구도 완전 좋아. 이게 리븐 덱의 가장 베스트 구도야. 좋았어. 그렇지. 골드도 벌어주고. 순방하잖아. 왜 나 쫄게 만들어. 이건 순방해야지. 나 진짜 근데 올해 안에 연애합니다. 선언. 제발 태블막. 나이스.
나 오래, 아니 이거 오른쪽 라인을 뚫을게요. 리븐이랑 이렐이랑 같이 해가지고 뚫고 가는 게 맞을 때. 아 근데 이렐 이성이랑 빨리 찍어야 되긴 하거든. 근데 막 그렇게 급하진 않지 확실히. 어우, 이렐 공속 겁나 느려. 다다다다다다. 거학 없어. 상대방 거학 없어. 버틸만해. 맞을만해, 맞을만해. 아지르 병사 추가하는 게 너무 야비하다.
Ah, shit.
나 지는 거 너무 좋아. 딱 질만한 타이밍이긴 했어. Good. 이렐리아 템을 이렇게 안 주시면은 너무 섭섭한데요? 이제 슬슬 그 사일러스 가지고 있는 애 죽을만한 타이밍 안 됐어? 아, 쌀 이성 갖고 있네. 나 삼성 볼 게 없는데 그러면? 레벨업 할까? 삼성을 볼만한 게 갈리오랑 사일러스랑 혹시 모를 리신인데 다 보기 좀 어려운 것 같긴 해 지금. 아, 오케이. 확실히 세나는 그냥 이어버리고 좋아. 일단 여기를 보내고 나서 생각 좀 해봅시다. 깨알같이 1골드도 끌어다 주고요. 아이고, 리로를 차볼까 우리?
우린 영웅이 될 수 있어.
나이스.
휴식은
이제는 내 순수 체급으로 이겨야 돼. 요행을 바라면 안 돼. 내 순수 체급으로 이겨야 돼. 순수 체급. 어차피 이성작이 좀 됐으니까. 순수 체급. 순수 체급도 구원. 피읍. 사일러스. 만화자네. 징수의 총. 공격적이야 사일러스. 오늘따라 공격적이야. 좋았어. 한번 극복. 일단 3등까지는 했다. 애쉬. 뭐야? 코보코 미안해! <laughs> 코보코 렉사이 돌아와! 코보코 렉사이 돌아와! 코보코 렉사이! 1코 확률 15% 올랐어. 9렙. 나이스. 오히려 좋아. 아, 어떻게 돈이 딱 이렇게 또 맞아 떨어지냐? 어때 여러분, 제가 말했잖아요. 원래 이걸로 리븐으로 째고 가면서 샘성으로 마무리하는 거라고. 이렇게 힘들게 이기는 것 같지만 yes joke. 아, 서풍 게임. Oh my god! Oh my god, 김치!
똑똑하네. 3열로 도망갔네 자식. 아, 소라카 팔았어야 되는데 그거 알죠? 순간적인 뇌정지. 순간 뇌정지는 못 참지. 역시 리븐 캐리 중. 딜량 봐. 딜량 보라고 지금. 리븐이 1등이잖아. 또 이렇게 하나의 덱을 졸업하는 파동씨 좋아요. 완벽하게 리븐 덱을 졸업합니다. 이보다 완벽한 리븐 덱이 있어. 오케이, 자, 이상으로 버프된 리븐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